집에서 혈당 낮추는 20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스쿨의 혈관건강지킴이 김미리 한의사입니다. 당뇨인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이 당뇨로 인한 합병증이죠. 당뇨로 인한 합병증은 혈당도 안정화되고 혈관 건강이 좋아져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를 하면 모세혈관 검사로 환자분들의 혈관 건강을 확인하는데요. 혈관 건강이 좋아지면 혈당과 더불어 안 좋았던 증상들도 대부분 사라지더라고요. 혈관 건강은 결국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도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당뇨인분들 혈관 건강에 좋은 식재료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현미입니다. 식후혈당 걱정으로 현미 드시는 당뇨인분들 많으시죠? 현미는 피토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토스테롤은 콜레스테롤과 이름이 비슷하죠. 구조도 또한 비슷해 콜레스테롤과 경쟁해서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방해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피토스테롤을 섭취한 경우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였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LDL은 낮춰주고 몸에 좋은 HDL은 높여주기에 혈관 건강에 좋겠습니다. 더불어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에 좋고요. 쌀 겨층과 배아의 리놀렌산은 동맥경화와 노화 방지에 또한 좋습니다. 다만 현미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현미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거칠거칠한 겉껍질로 소화가 안 된다 느껴질 수 있어요. 특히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마른 당뇨인 분들은 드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때는 바로 현미를 드시는 것도 좋고요. 더불어 100% 현미밥으로 드시는 것보다 백미 50%에서 60% 섞어 부드럽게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콩입니다. 콩은 당뇨에 좋은 건강한 자연의 식품 중 하나인데요. 담백하고 맛도 좋아 평소에도 밥에 넣어 드시거나 두부를 식사 대용으로 드시거나 하시는 당뇨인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대두, 서리태, 강낭콩 등의 콩류에는 혈관을 부드럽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대두 단백질과 레시틴, 사포닌, 이소플라본 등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을 보면 삼두해정탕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현대에 들어와서는 숙취해소제로도 사용되는 처방인데요. 이 처방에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콩입니다. 녹두, 적소두, 흑두, 즉 녹두, 팥, 검은콩 3가지의 콩 한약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해독작용과 더불어 신장의 기능을 강화시켜 몸 안의 독소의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예전에도 해독제로 사용했다고 하는 처방인데요. 실제로 술을 많이 드시거나 몸 안에 독소가 많으신 분들에게 종종 처방합니다. 이 처방을 복용한 후 혈관검사를 해보면 혈관 건강이 좋아지시더라고요. 세 번째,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 등의 해조류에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때문에 출산으로 기력을 소모한 산모들의 기력 회복을 돕는 건강식품이기도 하고요. 해조류 속 수용성 식이섬유인 알긴산은 음식물의 소화 흡수 속도를 늦춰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당뇨인에게는 매우 좋은 음식이죠. 알긴산은 딱딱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며 배변 활동을 촉진해서 변을 밖으로 원활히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체내 독성물질의 배출도 촉진하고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 등을 억제해서 혈액을 맑게 하는 데도 좋습니다. 해조류의 풍부한 미네랄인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후코이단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혈관 건강에 중요한 혈압, 당뇨, 고지혈증에 모두 도움이 되는 좋은 음식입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에 좋은 식재료 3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당뇨인분들 몸에 좋고 맛있는 자연식품 드시고요. 맨발 걷기도 하셔서 혈관 건강을 꼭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혈관검사 원하시거나 혈관 개선을 통해 당뇨 졸업, 합병증 졸업 원하신다면 1644-5178로 문의주세요. 당뇨 극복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비법들을 체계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저희가 당뇨 졸업을 위한 7일간의 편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뇨 졸업을 위해 아셔야 할 것과 저희들의 노하우가 담겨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또 1877-8125로 전화만 주셔도 자동 신청되니 편하게 7일간의 당뇨 졸업 편지 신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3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해주세요. 주 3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 감사합니다.